히트. 오이구야, 무겁다. 훌륭하네요. 오, 입질. 우와, 너무 좋아. 오랜만에 제가 좀 다른 패턴을 좀 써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리만족낚시티비의 이대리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한 대로 밤에 여기 다시 나와봤습니다. 역시 가로등이 있으니까 집어가 잘 될 것 같네요. 아까 낮에 경험을 토대로 음, 삼 그램 지그헤드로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버블 사딘 웜을 장착해 줬습니다. 어, 일단은 아까 낮에 보니까 아주 작은 볼락들도 너무 많은 것 같아서 훅 크기를 십 호에서 다시 팔 호로 바꿨습니다. 그나마 좀 적은 애들 덜 물라고, 물어도 아마 후킹이 안 되게끔 조금 더 큰 바늘로 해봤습니다. 음, 일단 낮에 경험을 토대로, 아이고 바람 많이 부네. 던지고 한 이십 초 정도 있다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낮에도 잘 나오던데 밤에도 잘 나오겠죠. 오늘 달도 없고 물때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차분하게 조금씩 당겨 보겠습니다. 어, 입질 들어오네. 이야, 아, 이 입질 들어올 때 느낌이 너무 좋아. 톡, 토독, 막 텁 이런 입질들. 밤에는 집어등이 켜져 있으면은 상층으로 뜰 수도 있는데, 오, 입질. 우와, 너무 좋아. 오, 또, 또, 또. 아, 변태는 아닙니다. 역시 작은 애들 입질이야. 훅 크기를 팔 호로 바꾸길 잘한 것 같아요. 작은 애들은 감았다가 빼서 다시 놔주고 하는 게 너무 귀찮아요. 아예 안 나오는 날에는 그것마저도 감사하긴 한데, 여긴 남해잖아요. 제 경험상 상대적으로 동해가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남해보다. 동해는 저도 많이 갔지만 한 열 번 가면은 한 네 번은 꽝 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남해에서는 꽝 친 적 없습니다. 물론 남해에서 낚시를 많이 안 해본 것도 있겠지만, 아우, 역시 작은 애들은 패스. 어, 다 와서 왜 물 위에서 입질이 툭 들어오지? 캐스팅하고 상층에 바로 감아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처음에 카운트 기준점을 잡고 하나하나씩 공략하면서 어, 거기에 맞는 패턴에 대응해서 이렇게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일부러 릴링을 조금 빠르게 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지금 뭘 좋아할지 몰라서. 개체수는 일단 많은 걸 확인했으니까 오늘의 순서는 패턴 찾기입니다. 패턴. 좋아하는 패턴만 찾으면 오늘은 끝날 것 같아요. 계속 찾아갈 것 같습니다. 바람이 부는 각도가 조금 애매해서 지금 좀 많이 날리네요. 입질감을 느끼려면 손끝에 딱 집중을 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음, 이상하네. 오늘 실패각인가? 그럴 리가 없는데. 마음을 가다듬고 패턴 찾기에 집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아, 작다. 작아 작아요. 그래도 예쁜 볼락이 올라왔네요. <laughs> 아이, 귀엽네. 잘 가라. 이십 초대에서 천천히 릴링하다가 멈춰주니까는 탁 물고 갔습니다. 오늘은 최소 이십 초대까지는 세야 될 것 같아요. 위로는 입질이 잘 없네요. 히트. 히트. 어, 요건 사이즈 좀 괜찮하네. 얘는 또 왜 상층에서 물지? <laughs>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아야, 아야. 히트. 어우, 이 작은 놈이. 오, 왜 이렇게 힘을 써대? 오, 딱 멀리서도 물었다. 어우, 작은 게 아니네요. 사이즈가 괜찮합니다. 이야, 야, 사이즈 괜찮하네요. <laughs> 아, 고맙다. 잘 가. 잘 가. 멀리서 입질이 도네요. 멀리서. 그러면 또 멀리, 멀리 캐스팅하고 딱 이십 초 카운트에 스테이 하는 도중에 빡 하고 물고 갑니다. 똑같이 해봐야지. 여기 한 세네 번 반복되면 아마 패턴이 잡힐 것 같습니다. 자, 아까도 이렇게 떨어지는 와중에 물었는데 이번에도 과연, 오, 입질 온다. 오, 입, 입질 왔다. 자, 아싸, 좋았어. 아, 멀리서 나오니까 손맛 직이네요. 그렇게 작지 않아. 아, 훌륭하네. 대물을 기대해도 될까요? <laughs> 히트. 아이고, 야는 왜 이리 쳐박아. 아. 어이구야, 무겁다. 어이구야, 훌륭하네요. <laughs> 사이즈 괜찮죠? <laughs> 잘 가라. 야, 재밌네, 재밌어. 아, 재밌네, 재밌어. 그래, 볼락 낚시가 이렇게 돼야 재밌지. 저도 이제 무선 마이크를 주문을 해서 조만간에 시간이 되면은 이제 라이브도 같이 할 예정입니다. 아직 라이브를 해본 적도 없고 장비 세팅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공부 중인데 빠른 시일 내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공지가 뜨면 많은 시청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패턴 찾기는 끝난 것 같습니다. 오늘의 패턴은 어, 조금 최대한 장타 후에 좀 천천히 폴링하는 액션에 다 물고 가네요. 카운트는 이십 초에서 이십오 초 사이, 삼 그램 지그 헤드 딱 요렇게 딱 세팅이 된 것 같습니다. 깊숙한 곳에서 물고 끌어올리니까 알죠? <laughs> 겁나 재밌어요. 수심 한 삼, 사 미터권에서 느끼는 손맛이랑은 또 차원이 다릅니다. 야, 이거 라인 영 점 이오 환상인데 살살 던져도 완전 비거리가 쭉쭉 날아가네요. 히트. 역시 집중하고 있으면 돼. 아이쿠, 이번엔 쬐깐한 애가 올라왔네요. <laughs> 이번에는 오랜만에 제가 좀 다른 패턴을 좀 써봐야겠습니다. 자, 최대한 깊이 가라앉히고 이렇게 호핑, 호핑, 호핑을 줄 거예요. 이렇게 호핑, 호핑, 호핑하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가라앉게 기다려주고 감은 다음에 또 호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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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먹히는 패턴이 꼭 한 가지라는 법은 없어요. 여러 가지 수도 있어요. 한 가지 패턴은 찾은 것 같으니까 또 다른 패턴을 한번 찾아봅시다. 위로 통통통 튀겨주겠습니다. 통통 통통통 튀겨주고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주고 줄 감고 다시 통 통통통 히트. <laughs> 이것도 먹히네. 올라와라.
아이, 좋아라. 오늘은 뭘 해도 되는 날이구나. 아이, 자. <laughs> 어, 요런 호핑 액션을 줄 때 지금 제가 선택한 웜처럼 꼬리가 길고 끝에 방울처럼 달리거나 아니면은 일자가 된 애들이 효과가 좋습니다. 호핑을 하게 되면 꼬리가 이렇게 탈탈탈탈 털리면서 오기 때문에 어필이 강하게 돼요. 어, 이 바람이 왜 이래? 이번엔 또 갑자기 맞바람으로 바뀌었네요. 바람이. 어, 옆바람보다는 아싸리 맞바람이 좋아요. 제가 알려드린 캐스팅 방법대로 캐스팅을 하시면 맞바람도 팍 캐스팅 할 수 있어요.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위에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반대편에서도 나오기 시작하네요. 아이고, <laughs> 작다. 바람 방향이 바뀌어서 어, 다른 쪽으로 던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잠시 카메라 앵글을 좀 변경을 하겠습니다. 히트. 어, 좀 까불어. 야, 묵직한데. 어이씨. 나왔다. 사이즈 훌륭하죠? <laughs> 좋다. 어휴, 훅을 큰 걸 사용하길 잘한 것 같아요. 캐스팅 한 번에 입질 한 열 번씩 들어오네요. 계속 막 다닥닥닥닥닥. 이거 훅 작은 거 썼다가는 하루 종일 젖볼들 방생하다가 끝날 판이네. 히트 빠지고 또 물고 가고 구당탕탕탕탕탕. 젖볼들 집에 가라. 아유, 웜이 다 찢어졌네. 요번에는 다른 웜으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놓고 한 번도 사용 안 해본 마리아 마마 웜인데요. 이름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이게 뭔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하여튼 메이커가 마리아 웜이었어요. 얘로 한번 다시 볼락을 잡아보겠습니다. 이상하게 웜은 여러가지 사기만 하고 맨날 쓰는 것만 쓰는 것 같아요. 한 두, 웜 한 두 종류만 있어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 욕심이란 게 참 왠지 잘 먹을 것 같이 생겨서 사놓으면은 안 쓰고 그러다가 웜만 점점 많아지고. 히트. 에이야싸.
와, 이것도 물긴 무는구나. <laughs> 자, 좋다. 이제 다른 패턴은 이제 또 안 물기 시작하고요. 처음에 찾았던 한 이십 초 정도 카운트에 천천히 릴링 하다가 멈추는 액션에 거의 대부분 다 반응을 하네요. 오늘 시작부터 패턴을 제대로 찾은 듯해서 되게 기분이 좋네요. 이게 또 패턴이 안 찾아지는 날은 또 더럽게 안 찾아지거든요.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 날은. 오늘은 날씨도 안 춥고 진짜 좋네. 폴링하는 와중에도 막 입질이 퍽퍽퍽 들어오네. 어이구, 이거 봐요. 아이, 이 웜 마음에 안 들어. 계속 빠지는 것 같아, 애들이. 제가 좋아하는 웜으로다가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월하미인 비비빔이란 웜인데요. 떨어지는 액션에 특화된 웜입니다. 지금 패턴이 보니까 카운트 후에 천천히 쭉 떨어지면서 애들이 무는 거 보니까 이 웜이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히트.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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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이 방금 비비빔 웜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삼 그램대 지그 헤드보다 한 일 그램대 지그 헤드에 더 액션이 어울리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바람이 조금 불어서 어쩔 수 없이 삼 그램을 쓰고 있는데, 뭐 바람이 없다면 한 일 그램이나 일 점 오 그램대로 사용하시면은 아마 효과를 볼 듯 합니다. 이제 얼추 낚시는 재미나게 한 것 같으니까 한 마리만 더 잡고 이제 퇴근을 해야겠습니다. 아, 다음 영상으로는 아마 제가 캐스팅볼 채비해서 던지는데, 캐스팅의 어려움이 좀 있다는 분들이 간혹 계셔가지고 캐스팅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이, 오늘 영상의 마지막 놈은 애기 볼락입니다. <laughs> 잘 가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